My hero? 오늘 저녁? 아, 당연히 데이트해야죠. <laughs> 그럼 이따 저녁에 봐요.
그 썸남이랑 잘 돼가시나 봐요.
우리 사귀기로 했어요.
잘 됐네요.
그나저나 오늘 저녁에 어디서 뭐 하지? 같이 밥 먹고 영화 보고 술 한잔 마시고 한강 보고.
그걸 하루에 다 한다고요?
같이 밤새죠 뭐. 한시도 떨어져 있기 싫은데 너무 좋잖아요. <laughs> 오늘 하룻밤 길 테니까 우리 키스도 할 거예요.
어머.
어머나 무슨, 내가 어머네요. 진짜 사귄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우리가 한창 막 불타오를 때잖아요. 우리가 성인이지 성인군자는 아니잖아요. 수고.
저...
속도 조절 못해서 미안해.
네?
생각해보니까 내가 좀 성급했던 것 같더라고. 지난 9년 동안 꾹꾹 눌러왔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버린 느낌이랄까?
부회장님.
그때 그 일은 정말 끔찍했지만 다시 그때로 돌아가서 똑같은 일을 겪어야 된다면 난 그렇게 할 거야. 미소 널 만날 수만 있다면. 그래도 천천히 할게. 네가 원하니까. 이만 들어가도 좋아. 난 선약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.